저탄소 자립도시는 우리 모두가 함께 참여하여 내가 그리고 우리 가정이 그리고 또 기업이 배출하는 온실가스만큼 탄소 배출량을 줄이고 이것을 다른 도시, 다른 국가와 공동으로 협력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전 세계가 직면하고 있는 기후 문제 해결을 위해 우리는 탄소 전략 기술을 기반으로 신산업을 만들고 저탄소 자립도시로 나아가기 위해 다음과 같은 실천을 하고자 합니다. 첫째, 인간 중심의 4차 산업혁명 기술을 바탕으로 저탄소 자립도시를 건설할 계획을 세우고 이행해 나가겠습니다. 둘째, 우리의 경험을 네팔, 부탄, 베트남, 우간다 4개국에 제공하고 기술 메커니즘의 기본 철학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전 세계적 환경 이슈인 미세 플라스틱도 탄소 광물화 기술로 우리가 함께 해결해 나가고자 합니다. 넷째, 이 모든 노력이 온실가스 감축 협력의 구체적 실천 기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행선언을 계기로 네팔, 부탄, 베트남, 우간다 4개국이 협력하여 저탄소 자립도시로의 이행이 확산될 수 있도록 함께해 나갈 것을 여러분들께 보고드립니다.